23살 군필자 이민통합 라이브 질문 드립니다. 넥스돌님, 2002년생 22세이시고요. 대학교 1학년, 대학 공부가 뭘 배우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계속 문제 반복해서 풀고 교양도 도움이 안 되고 2학기 복학해서 다니고 있지만 머리에 남는 게 없습니다. 교통공학과, 이게 도시개발 뭐 이런 쪽에 많이 쓰이기는 한다는데, 교통공학과가 뭐 아주 유망하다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는 않죠. 뭐 이게 약간 토목공학의 세부 전공인가요? 실제 선배들 진로 보면 수도권이라 그런지 공기업은 40명 중 한 4명 가는 편이고 공부 열심히 해서 나머지는 기타 중견, 중소, 뭐 건축, 건설 회사들 뭐 이런 데 가겠죠. 군대 만기 전역 말고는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만 22세인데 군대를 빨리 다녀온 것도 사실은 현명한 선택이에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 군대 문제 때문에 굉장히 일이 꼬이려면 꼬일 수 있거든요. 노숙자 수준의 프리토킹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한 5천만 원 모으셨어요. 젊은 나이에. 군대에 있을 때부터 뭐 열심히 뭐 비트코인이든 뭐 미국 주식이든 투자를 많이 하신 모양이에요. 그리고 부모님 회사에서 뭐 이런저런 알바를 하면서 월급도 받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한테 비빌 언덕은 있다. 뭘 하다가 망해도 비빌 언덕은 있다. 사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해외 이민, 유학, 취업 등을 성공을 할 때 어떤 무대뽀 정신 이런 게 필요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 무대뽀 정신은 어디서 생기느냐? 이렇게 비빌 언덕에서 생기는 거예요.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은. 저도 그랬어요. 저도 사실 군대에서 모은 굉장히 옛날 얘기인데 뭐 98년도 이때 그 당시에 제가 군 생활하면서 한 2천만 원을 조금 더 모았거든요. 2,500만 원 모았나? 그 당시 돈으로 2,500만 원이면 지금 돈으로 5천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뭐 그 호주의 대학원 학비가 6,000불, 한 학기에 6,000불, 1년에 12,000불 이랬어요. 그 당시에 막 호주 달러가 많이 올라가서 막 800원, 900원, 1,000원, 원래는 한 600원 정도, 막 700원 이랬었는데, 그러니까 1,000만 원 안팎이면 학교를 다닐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알바도 가능하니까 호주는. 그러면서 알바하면서 내가 벌어서 대학원 졸업해야지 하다가 뭐 취업에 성공하면은 좋고 실패하면은 한국 돌아와야 되나? 돈 다 모아놓은 돈 다 까먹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부모님 노후 준비 다 되어 있고 뭐 경제적으로 크게 어려운 게 없으시니까 저는 과감하게 호주로 그 당시에 갈 수 있었던 거예요. 학비 1,000만 원씩 드리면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한테 직접적으로 도움은 받진 않았지만 간접적으로 큰 수혜를 받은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야, 넥스돌님. 예. 넥스돌님도 부모님한테 지금 5천만 원 자기가 모은 돈으로 뭔가를 시도해 볼 수가 있는데 부모님에게 직접적으로 도움받는 건 아니지만 사실은 간접적으로 엄청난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게 뭐 언뜻 봐서는 부모님 뭐 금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은수저급인 거거든요. 이런 경우가. 그럼 나머지 동수저, 흙수저에 비해서는 훨씬 유리한 위치에서 준비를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세상이 이렇게 불공평해요, 원래. 그래서 희망국가, 지금 뭐 내세울 거는 나이밖에 없음. 그렇죠. 그리고 군대를 젊은 나이에 마무리했다는 거. 연애도 안 하고 <laughs> 홀몸이에요. 예. 요새 분위기가 그렇죠. 예. 나한테 영주권 잘 주고 시민권 딸 수 있게 기회를 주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겠다. 예, 이게 맞는 자세예요. 영주권 잘 안 주겠다라는데 억지로 갈 필요 없어요. 오지 말라는데 꾸역꾸역 갈 필요 없고 오라는데 나를 환영해 주는 대로 가는 게 맞아요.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영주권 혹은 국제결혼으로 넘어가서 미래 준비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이거 22살이면은 <laughs> 유럽 같은 데 오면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22살이면은 고등학교 갓 졸업한 아가씨랑 동거하고 거주허가 해결하고 취업하고 공부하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제가 도와드린 분들 중에서 나이 30에 자기 이제 독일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김나지움을 다니고 있다나? <laughs> 예? 김나지움을 다닌다고요? 그럼 미성년자 아니냐? 그러니까 다행히 미성년자는 아니래요. 조금 이제 학교를 뭐 Realschule 이런 데 돌아다니다가 김나지움을 들어갔나 봐요. 돌아 돌아서 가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Ausbildung 하고 나중에 뭐 다시 대학을 가야지 하고 뭐 Gymnasium Abitur 과정을 다니는 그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Abitur 과정을 하는 여자친구하고 사귀고 있는데 지금 뭐 혼인신고인지 동거인지 뭐 하겠다고 저한테 문의 오시는 분도 있고 막 그랬어요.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나이가 젊기 때문에 저라면은 영미권을 굳이 고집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지금 5천만 원이면은 독일로 워킹홀리데이 비자 받고 들어와서 어학연수, 독일어 어학연수 시작하고 독일어가 한 B1, B2, 이왕이면 B2, 20대 초반이면은 독일어 1년이면은 B2 만들지도 몰라요. 실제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한국에서 독일어 기초 공부한 상태로 독일에 와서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어학원 다니면서 독일어 B1, B2, B2 만들어서 Ausbildung 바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나는 엔지니어링 쪽으로 나가고 싶다? 그러면 Ausbildung으로도 뭐 electrical, 그러니까 전기공학, 전자공학, 혹은 뭐 교통공학, 꼭 집어서 교통공학은 아니더라도 뭐 메카트로닉스, 뭐 건축, 건설, 토목. 제가 지난주에도 이거 보내드리지 않았어요? 테슬라에서도 지금 엄청 뽑아요. 테슬라 오토메이션. <laughs> 이거 지난주에 의해서 또 한 번 보여드리네. 여기서 지금 사람 열심히 뽑아요. Ausbildung으로. 이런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도. Apprenticeship으로 독일어만 되면은 뭐 product designer, 뭐 캐드 좀 할 줄 아시는 분들은 technical product designer, industrial mechanic, cutting machine operator 이런 거 다 Ausbildung, 뭐 construction technician 등등등, 뭐 메카트로닉스 이거 다 Ausbildung으로 뽑는 거예요. 뭐 여기뿐만이 아니라 뭐 벤츠, 아우디, 포르쉐 세고 셌어요. 그런 Ausbildung 시작을 하고 졸업하고, 그러니까 수료 3년짜리 Ausbildung 하고 취업하면은 그냥 바로 되는 거예요. 독일 이민이 거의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미 안정적인 일자리가 확보가 됐으니까. 그리고 또 Ausbildung 하다가 심지어 뭐 좋은 현지 여자친구를 만났다. 그래서 동거 혹은 혼인신고를 했다. 그러면 취업이 더 잘 돼요. 독일어 실력도 더 빨리 늘 것이고 신분이 훨씬 더 안정화되니까 고용주가 나를 채용하는데 아무런 부담이 없어져요. 아, 얘는 commitment, 독일에 뼈를 묻을 사람이구나. 와이프가 독일 사람이니까. 고용주가 사실 그걸 뭐 이력서에 쓰지는 않는데, 음? 인터뷰하면서 뭐 독일어 어디서 배웠느냐 뭐 하다 보면은 얘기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그런 뭐 처음에 이런 technician으로 취업을 했다 하더라도, 이런 technician으로 Ausbildung에서 취업했다 해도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평생을 technician으로 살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가끔 보면 지금도 어디 한국에서 카더라 하는 게, 응? 독일에서는 이런 직업학교 Ausbildung을 통해 가지고 한번 어떤 직종에 종사하게 되면은 평생 그 직종에서 일해야 된다라는 잘못된 거짓말이 그냥 막 퍼져 있는데, 이거 제가 블로그에도 또 올려드린 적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 사례가 있었는데 독일 군무원 사례? 독일 군무원 사례 제가 한번 올려드리면서 아마 그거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분 막 연봉 어마어마하게 받고 뭐 세금 한 푼도 안 내고 지원금만 엄청 받는 그런 군무원분이 있으세요. 이분이 어디 있냐? Ausbildung 출신이에요. Realschule 나왔어요. Realschule. Gymnasium을 못 나왔어요. 이분은. Realschule 나와서 이런 뭐 Technischer Assistent für Informatik 무슨 뭐 IT 관련된 그런 Ausbildung을 한 거예요. 그것도 뭐 몇 년 오래도 안 했어요. 보니까 뭐 한 2년 했나? 그리고 Fachhochschulreife라는 자격증을 취득한 거예요. 이거 졸업과. 이거 하고 공부를 조금 더 했나 봐요. 그리고 무슨 뭐 자원봉사 뭐 이런 거 한 것 같아요.
그리고 Studium Medientechnik, Media Technology의 학위를 딴 거예요. Diplom. Diplom이면은 이거 되게 애매한데 학사학위로 간주가 될 수도 있고 이걸 석사학위로 간주할 수도 있고 뭐 그래요. 이게 막 하여튼 bachelor하고 master degree의 중간 어디쯤 되는 옛날식 독일 학위예요. 자, 이분 Gymnasium 나온 흔적이 없잖아요. Abitur를 땄다란 얘기가 없잖아요. 근데도 대학교 진학해가지고 석사학위, 혹은 뭐 석사학위라고 치더라도, 응? 이거 5년 다녔으니까 석사학위가 맞거든요. 석사학위급이 맞거든요. Diplom. Ausbildung 시작해가지고 웬만한 공대 석사학위까지 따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 응? 이분 뭐 내신도 괜찮았고 뭐 2.2 정도, 뭐 1점대는 아니었지만은 2점이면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그리고 공대를 갔잖아요. 어쨌든. 응? 수학에 소질이 없는데 공대를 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뭐 얼마나 좋은 학교의 교통공학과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그쪽에 전공에 막 특별하게 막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면은 그냥 바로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독일로 가서 어학연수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혹은 뭐 한국에서 뭐 어학연수 기초를 조금 닦고 나서 독일 가서 현지에서 실전 독일어 능력 키우면서 Ausbildung 도전. 혹은 뭐 독일어를 조금 더 많이 해서 뭐 Studienkolleg 통해 가지고 독일 그냥 정식 4년제 대학 가는 것도 안 될 이유는 없어요. 사실은 Studienkolleg 거치면은 공대뿐만이 아니라 의대도 도전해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독일어 B2로는 안 되고 C1까지는 받아야 돼요. 독일어 C1까지 받아서 그렇게 의대 들어간 사람이 있느냐? 나이 들어서 20대, 30대에 들어와, 심지어 30대에 들어와서 간 사람이 있느냐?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한국에서 대학교 다 졸업하고 직장 생활 하다가 뒤늦게 독일 와가지고 독일어 공부 새롭게 해가지고 독일 의대 진학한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나이가 아직 20대 초반이면은 군대도 다 마무리하고 무한한, 뭐 무한한은 아닌데 <laughs> 무한하진 않지만 상당한 수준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넥스돌님 과감하게 도전해보셔라. 근데 어학연수가 선결되어야 된다. 독일어가 최소 B2는 돼야지 Fachhochschule 응용과학대학이나 Ausbildung에서 비교적 양질의 과정에 들어갈 수 있을 것이고, 나는 한번 뭐 이과 출신인데 공대 말고 아예 의치학 도전해보겠다. 얼마든지 가능하다. 지금 시작해도. 네, 그렇게 정리해드립니다.